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유튜브 쇼츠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데 복잡한 조건 때문에 포기하신 적 있으신가요? 아니면 지금 크리에이터로 활동 중인데 정산이 너무 늦어서 답답했던 적이 있으신가요? 그런 분들을 위해 오늘은 유튜브 쇼츠 수익화 플랫폼인 짤 스튜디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짤 스튜디오가 기존 플랫폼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특별한지, 왜 더 유리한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. 보통 다른 플랫폼에서는 크리에이터들이 수익을 정산받기까지 약 60일, 즉 두 달이나 걸리잖아요. 그런데 짤 스튜디오는 정산이 단 일주일 만에 이루어져요. 영상이 조회수를 올리기 시작하면 최대 일주일 안에 수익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. 이렇게 빠른 정산은 크리에이터에게 정말 중요한 요소죠. 자금 순환이 잘 되어야 안정적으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으니까요. 그리고 수익 창출에 있어 단가도 무척 중요하죠. 사실 유튜브 쇼츠 수익화의 가장 큰 단점 중 하나가 낮은 단가인데 기존 플랫폼에서는 기대 이하의 금액이 지급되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짤 스튜디오는 타사에 비해 최대 5배 이상 높은 조회당 단가를 제공해요. 같은 조회수를 올려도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죠. 크리에이터로서는 같은 노력을 들였을 때 수익이 더 높아지는 건 정말 큰 차이죠. 또한 기존 플랫폼들은 단독 계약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아서 다른 수익화 방식을 병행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었는데 짤 스튜디오는 그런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. 추가 지원도 제공하고 TTS 텍스트 음성 변환 기능과 다양한 배경음원도 무료로 업데이트해주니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되겠죠. 별도로 음성을 녹음하거나 배경음악을 찾는 수고를 덜 수 있으니 비용 절감에도 좋고 영상 제작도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어요. 짤 스튜디오를 활용하면 누구나 쉽게 유튜브 쇼츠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어요. 쇼츠 콘텐츠 시장이 급성장하는 지금 빠른 정산을 받고 높은 단가를 유지하면서 다양한 기능까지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죠. 짤 스튜디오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뿐만 아니라 크리에이터들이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플랫폼이에요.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기능과 영상 제작 지원이 정말 큰 장점이죠. 기존 플랫폼 때문에 쇼츠 수익화가 망설여졌던 분들은 이제 걱정 없이 짤 스튜디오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. 빠른 정산, 높은 조회당 단가, 자유로운 계약과 추가 지원, 무료 TTS 및 배경음원 제공. 유튜브 쇼츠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, 더 좋은 조건에서 활동하고 싶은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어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짤 스튜디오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. 앞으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유튜브 쇼츠로 구독수 없이도 즉시 음원 수익 창출할 수 있는 짤 스튜디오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